안녕하세요. 월급쟁이 단타꾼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 영상 올려드립니다. 오늘은 삼성전자랑 금호석유, 메디아나 매매를 했는데 어, 삼성전자를 제일 수익을 많이 냈습니다. 일 퍼센트 정도 수익 냈는데 짧게 어, 매매일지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지수가 보면 어저께는 엄청 급등할 것 같은 장세였는데 오늘은 지금 미선물이 폭락하고 있죠. 미장도 아마 폭락으로 시작할 것 같은데 어, 내일은 좀 걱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삼성전자는 어저께, 어저께 거래대금 상위에 뭔가 수급이 들어오는 게 거의 없었고요. 지수가 너무 상승할 것 같으니까 잡주들이 다 죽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 뭐, 뭘 배팅하나 하다가 약간 잡주기 있는 건 금호석유 하나 배팅을 하고, 그 다음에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삼성전자를 배팅을 했죠. 삼성전자가 일봉도 나쁘지 않았고 이렇게 매물대를 뚫어줄 것 같은 요 위치에서 딱 갭을 줄 높이였고요. 그래서 원래는 삼성전자랑 케이비금융을 하고 싶었는데 케이비금융이 제가 계속 주문을 걸었는데 계속 올라가서 못 잡았어요. 어저께 케이비금융이 어떤 차트였냐면, 그래서 어저께 대형주로 다 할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엄청 강했거든요. 그래서 아이고, 분봉으로 봐도 이렇게 계속 올라가니까 못 잡았는데 결국 갭을 엄청 떴죠. 한 이 퍼센트 갭 줬거든요. 그래서 케이비금융은 못 먹고 삼성전자는 이렇게 사서 종가에 들어가가지고 여기 사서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얘가 일 퍼센트, 처음에 한 이 퍼센트 뜰 것 같았는데 막판에 시작하게 되니까 다 빠져가지고 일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을 못 냈고, 금호석유는 수익으로 넘어왔는데 아침에 하락으로 시작해가지고, 근데 얘 팔자마자 바로 이렇게 양봉 만들면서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쉽게 밑에서 팔았습니다. 여기서 수익으로 넘어갔었거든요. 근데 밑에서 팔았어요. 그래서 얘 때문에 손실이 또 됐고, 메디아나는 오늘 너무 아쉬웠는데 메디아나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넘어갔는데 얘를 시외나 다음날까지 넘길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유유제자, 유유제약이랑 두 개를 고민했거든요. 근데 메디아나는 이렇게 수익으로 떠주고 유유제약이 좀 둘 다 테마 같으니까 둘 다 들어갔다가 그냥 유유제약 놔두고 메디아나를 팔자면서 메디아나를 팔았는데 메디아나가 시외 시작부터 이 퍼센트 떴죠. 아, 시외 첫 타임에 팔았어도 이 퍼센트 더 먹는 거였는데 유유제약은 지금 폭락했습니다. 이 퍼센트 넘게 빠졌거든요, 시외. 그래서 이렇게 운명이 제가 또 갈려버렸어요. 그래서 내일 아침에 특별한 일 없으면 손절하고 시작할 것 같은데, 아, 이게 메디아나는 조금 아쉬웠습니다. 근데 버틸걸 이렇게 또 껄껄껄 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아, 참 안 되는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하긴 했어요. 그래서 어저께는 지수 상승 분위기여서 대형주를 때리려고 여러 가지 찾아봤는데 할 게 없어가지고 삼성전자나 그런 케이비금융이나 그런 쪽으로 봤었다.
그리고 오늘은 그거 뭔가 할 만한 게 별로 없어서 메디아나랑 이제 그런 유유 제작 중에서 유유제약을 들어갔는데 물렸다. 그런 매매일지를 오늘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내일은 아, 미장이 다시 이게 엄청나게 폭락할 것 같더라고요. 이게 보니까 지수가 그냥 데드캣이었던 것 같은 느낌? 이렇게 쭉 빠지다가 살짝 이렇게 올라오고 다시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약간 불안하긴 합니다. 그래서 내일장 다들 잘 살아남으시고 내일 매매일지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